와, 우리 사장님 너무 잘한다. 한 번 더. 너희는 그 은혜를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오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귀 기울여봐요. 예수님의 음성 들어보아요. 사랑의 예수님 나에게 다가와 조용히 속삭여요. 너를 사랑해. 예수님 들려줘요. 나 기도할 때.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유치부 사랑하는 친구들을 지켜보아여 주셨다가 오늘 주일 이렇게 비가 오고 덥지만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불러주심에 참 감사합니다. 지난 주일까지 우리 여름 성경학교가 마쳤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선물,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고 오래된 큰 배 이야기 노아 할아버지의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신 거 참 감사합니다. 우리가 들은 거 잘 잊지 않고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게 해주시고 우리가 생활할 때에 죄를 짓다가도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많은 친구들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의 씨앗이 자랄 수 있도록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 유치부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실천하고자 하는 우리 여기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더욱더 귀하게 여겨주시고 이 아이들의 믿음이 잘 자라서 훌륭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멋진 친구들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은 그동안 배웠던 말씀을 통해서 퀴즈도 하고 또 성경 말씀을 또 오늘 또 배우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마음밭이 좋은 밭, 옥토밭이 되어서 백배의 결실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전도사님 말씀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 큰 믿음의 씨앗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전도사님 늘 성령 충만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즐겁게 재미있게 잘 전하실 수 있게 하시며 함께 수고하신 우리 모든 선생님들 위에도 항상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기쁨 가운데 섬길 때에 가정마다 하시는 일마다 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들
착한 일을 위해 지으셨어요. 구원의 방주를 만들라고 하셔서 노아 할아버지가 120년 동안이나 열심히 방주를 만드셨죠. 그리고 방주 안에 있었던 동물들과 노아 할아버지의 가족들은 모두 구원을 받았어요. 이와 같이 우리를 구원해 줄 분을 방주와 같이 안전하게 구원해 줄 구원의 선물을 보내주겠다고 하셨어요. 가족들이 모두 방주 안에서 안전했죠. 네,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배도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구원받은 노아 할아버지와 동물들과 그 가족들처럼 우리를 안전하게 구원해 줄 선물이신 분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분은 누구실까요?
가족!
누구예요?
예수님!
맞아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구원의 방주처럼 우리를 안전하게 구원해 주실 분이세요. 나와 엄마, 아빠, 가족들과 친구들도 예수님 안에 있으면은 안전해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적이 있어요. 언제요?
흙으로 지으셨어요.
세상을, 맞아요.
흙.
세상을 만드시고 여섯째 날에 흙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셔서 살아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세상을 잘 다스리면서 살아가도록 하셨는데, 어머나, 그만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우리를 흙으로 만드셨어요.
우리 말씀 다 잘 알고 있죠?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과 한 약속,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따먹지 말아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그만 사탄이의 말을 듣고 그 열매가 먹고 싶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따먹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남자와 여자, 아담과 하와가. 그리고 어떻게 되었어요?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렸어요. 잠깐 동안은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도 잃어버렸어요. 서로를 사랑하고 섬겨주고 아껴주는 마음도 너무나 많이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리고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잠깐 이 세상에 살다가 몸이 흙으로 돌아간 다음에는 자기의 죄에 대해서 영원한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이 땅에서 행복하게 하나님 예배하면서 살도록 지으셨는데 그걸 몽땅 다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잃어버리고 사람들이 죄를 지으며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사람들을 새롭게 지으시고 만드시기 위해서 구원의 선물이신 누구를 보내주셨을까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의 인간의 죄를 대신 받으시기 위해서, 담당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사실은 누구의 아들이셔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리고 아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죄 있는 우리들을 대신해서 가시관을 쓰시고 매를 맞으시고 가장 흉악한 사람들이 받아야 하는 무서운 사형의 벌을, 그것도 막 매도 맞으시고 온갖 욕도 다 들으시고 어떤 사람은 막 예수님 수염도 뽑고 막 때리고 무서운 벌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 안 돼요. 우리랑 행복하게 살아요. 죽지 마세요 했지만 안 된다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죄 있는 사람들의 모든 죄를 없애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다시 주시기 위해서는 이렇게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잃어버렸던 영원한 생명을 다시 얻어요. 천국을 선물로 받아요. 그리고 우리가 언젠가 이 땅에서 열심히 살다가 하늘나라 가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정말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도 있고, 전도사님 천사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요. 천사도 볼 수 있고, 또 아브라함, 이삭, 야곱 먼저 믿었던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도 함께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우리가 언젠가 가게 되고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이 하늘나라를 예수님을 믿자마자 이렇게 이 멋진 하늘나라를 바로 보고 갈 수 있게 될까? 아니면 좀 기다렸다 가야 될까?
조금 기다렸다.
맞아. 예수님 믿자마자 콱 죽어갖고 하늘나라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죠.
엄청 늙어서요.
맞아요. 할아버지 할머니 될 때까지 많이 기다려야 되죠? 하나님 뜻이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돼도 하늘나라 바로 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멋진 하늘나라 우리가 직접 볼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이 멋진 하늘나라 직접 가서 볼 수 있을 때까지 질문. 그러면 이 땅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좋게 살아야 돼요. 죄가 없게 살아야 돼요.
성경에 나온 말로 어떻게 살아야 돼요?
죄가 없게 살아야 돼요.
우리가 언젠가 보게 될 하늘나라는 완벽하고 완전해. 그렇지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있는 곳은 다 하늘나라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빛을 비추시고 우리가 있는 곳이 하늘나라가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비록 아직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새롭게 구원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구원해 주신 이유, 목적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선생님들, 또 글씨 읽을 수 있는 우리 형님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는 그가
우리는 그가 만드신 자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아멘. 우리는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다시 만드셨어요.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은 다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 다른 말로 하면 착한 일을 위해서 우리를 다시 지으시고 만드셨대요. 자, 우리 동생 친구들도 같이 읽어보자. 시작! 예수님 안에서 착한 일을 하도록 지으심을 받았다. 예수님 믿기 전에는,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예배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도 몰랐지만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는 하늘나라의 어린이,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가 되어서 착한 일을 하거라. 내가 하늘나라를 직접 눈으로 멋진 하늘나라를 볼 때가 있을 거야. 그 전까지 이 땅에서 내가 있는 곳이 바로 하늘나라야. 하나님 나라의 빛을 착한 행동을 통해서 비추거라 하면서 착한 일을 하거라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 예배 드리는 거 몰랐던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예배를 드리죠. 그리고 예수님에 관해서 친구들에게 전해줄 수도 있어요. 그 친구도 모든 죄를 깨끗이 용서받고 하늘나라 선물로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어때요? 우리 마음에 욕심도 있고 하기 싫은 마음도 있지만 성경에 말씀하셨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거라. 그래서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드리고 엄마 아빠 사랑하죠. 그리고 친구들하고도 가끔씩 나 욕심 부리고 실수할 때 있지만 친구들도 잘 섬기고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요. 그래서 그리고 노아 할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주신 세상을 잘 가꾸고 아껴주어요. 자, 이렇게 살아가도록 예수님 안에서 착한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 이분은 누구실까요? 전에 배웠던 모세.
노아.
이분은 모세야. 모세의 선지자 모세, 모세의 할아버지도 원래는 왕자로 이렇게 살았던 분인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셨어요. 그러면서 히브리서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하나님께서 상 주실 것을 바라보았대요. 비록 지금은 왕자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말씀 따라서 살아가고 지키지만, 그럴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 사람들에게 주는 상을 바라보고 살았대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안에서 착한 일을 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에, 그 멋진 하늘나라에 가는 것만도 너무 신나고 좋은 일인데 상을 주신대요. 우리가 착한 일을 한 것에 대해서. 네. 그리고 노아 할아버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세상을 잘 가꾸고 돌보면서 하늘나라에 상을 쌓는 믿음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갔어요. 그런데 이번에 이거는 조금 어려운 퀴즈, 고차원적인 퀴즈. 만약에 예수님을 안 믿는 친구가 에이, 나 착한 일 해야지. 그리고 예수님 안 믿고 또 예배도 드리지 않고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는데 나 착한 일 해야지 하고 휴지도 주고 친구도 먹을 것도 나눠주고 그랬어요. 그러면 하늘나라에 상을 쌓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하나님은 다 보고 있어요. 우리 마음속을.
와, 딩동댕. 1000점이 아닌 만점을 줄게요. 잘 대답했어요. 맞아요. 어떤 사람들은 착각해요. 하나님 없이도 예수님 없이도 내가 착한 일 몇 개 할 수 있어. 휴지도 줄 수 있고 또 교통신호도 잘 지킬 수 있고 친구들한테 조금 도와줄 수도 있어. 하지만 이런 친구들은 안타깝게도 하늘나라에 상을 쌓을 수가 없어요. 자, 좀 충격적인 그림입니다. 자, 이거는 전도사님이 이렇게 그림으로 만들었는데 감옥이에요, 감옥. 자, 예를 들어 드릴게요. 어떤 사람이 살인죄도 짓고 강도죄도 짓고 폭행죄도 지어서 친구 막 때려주고 막 욕심부리고 막 남의 거 빼앗았어요. 그래서 감옥에서 100년 동안 살아야 돼요. 그런데 그래서 100년 동안 감옥에 있어야 되는 건데 감옥에서 휴지도 주고 또 감옥에서 먹는 밥도 좀 나눠주고 이랬어요. 이 사람 그러나 이 감옥 벗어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미 너무나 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우리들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은 구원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를 해결받아야만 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은혜가 뭐예요? 나는 받을 자격이 없어. 내가 뭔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죽어주셔요? 순전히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 예수님을 믿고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음 받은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 예수님 안에서 착한 일을 할 때 영원한 생명을 얻고 상도 하늘나라에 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따라해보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착한 일을 하거라. 예수님 밖에서 착한 일 조금 하는 친구들은 가장 큰 심판을, 영원한 형벌, 지옥에서 받는 심판을 해결하지 못한 채 몇 가지 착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하늘나라의 상을 쌓을 수도 없고 우리가 천국 가는데도 그렇게 해서 천국을 갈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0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을 믿고 먼저 하늘나라의 백성이 됐고 천국의 선물을 받은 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착한 일을 하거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인가요? 아멘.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믿은 친구들은 이제 착한 일을 하세요. 부모님께 효도도 하고 열심히 예배드리고 헌금도 하고 친구들도 사랑으로 내 마음 욕심부리고 싸우고 싶은 마음 있어도 섬겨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거 다 보시고 하늘나라의 상급 쌓아주신대요. 예수님 안에서 착한 행동을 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기도할 때 마음으로 같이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사실은 이 선물을 받을 자격이 없어요. 우리는 죄인들이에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고 또 착한 일도 먼저 할 수 없었어요. 그러나 구원의 선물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십니다.
하늘나라를 선물로 주시고 이제 예수님 안에서 착한 일을 하거라, 하늘나라의 상을 쌓으며 살아가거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착한 일을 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정성껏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천국 창고에 귀하게 쌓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짜잔 나왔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알림사항 1번. 사랑하는 친구들, 3주 동안 주일 성경학교 우리 참석하느라 애 많이 썼죠? 우리 모두를 위해서 한번 박수 한번 쳐볼까? 잘했어요. 말씀드린 오늘 3주 다 참석한 우리 친구들한테 예수님 도장 줄 거고요. 아직 영상으로 저 다 했어요 보내지 못한 우리 가정에서 예배는 드리는 친구들도 보내주시면 이번 주에 도장, 예수님 칭찬 도장 보내드릴 거예요. 많이 보내주세요. 자, 오늘 2부 예배 순서는 성경학교 때 배운 말씀으로 성경 골든벨 할 거예요. 그래서 말씀 배운 거 잘 기억하고 우리 말씀 따라서 살기로 결심하는 그런 시간이기를 바랍니다. 8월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이에요. 선생님하고 같이 또 열심히 외우고 기억해서 우리 어떻게 해요? 실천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되기 바라고요. 네 번째, 벌써 여름의 최고 모습을 보여주는 진짜 8월이 되었어요. 8월이 되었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 어린이집 유치원 방학했나요? 방학했어요? 그런데 유치부 우리 주일학교는 방학이 없어요. 그치? 혹시 방학하고 어디 가고 싶은 친구? 에? 없네? 하나도? 그러면 주일날 다 올 것 같아. 그치요? 그래서 주일날은 꼬박꼬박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되길 바라고, 또 혹시 어디 부모님이 어디 혹시라도 여행 가시거나 할머니 집 가실 때는 혹시 선생님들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강하고 평안하고 즐겁게 무사히 잘 다녀오기 바랍니다. 가는 친구들은 이번 주 우리 전도사님 수고해 주셔가지고 마이바이블을 다 만들었어요. 마이바이블 기다렸던 친구들 이번 주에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우편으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정에서 같이 부모님 도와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